임영웅의 미래, 음악과 팬들과의 관계 발전. 임영웅의 미래는 그의 음악과 팬들과의 관계에 크게 의존할 것입니다. 그의 경력이 점차 발전하고 있으며 그가 앞으로 어떤 새로운 도전들을 시도할지에 대한 기대도 큽니다. 그의 음악은 시간이 지나면서도 여전히 많은 팬들에게 사랑받고 있으며 그가 만드는 새로운 곡들은 언제나 큰 화제를 모읍니다. 하지만 그가 가장 중요한 가치를 두고 있는 것은 팬들과의 끊임없는 소통입니다. 임영웅은 그의 음악 외에도 팬들과의 관계를 매우 중요하게 생각하고 그들과의 소통을 위해 다양한 방식으로 다가가고 있습니다. 그의 가상 스타쇼룸, 팬들과의 소통을 위한 투표 및 이벤트는 그가 팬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특별한 공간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임영웅은 자신의 팬들을 단순히 팬이라는 개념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그들과 함께 성장하고 발전하는 동반자로 보고 있다는 점에서 그의 인간적인 매력을 엿볼 수 있습니다. 그의 팬들은 임영웅의 진정성에 깊이 매료되어 있으며 그가 보여주는 따뜻한 마음과 소통은 그들의 마음을 더욱 끌어들입니다. 그는 각종 방송과 콘서트에서 팬들에게 직접 다가가 그들의 목소리를 들으려 하고 팬들이 요구하는 것에 응답하려 노력합니다. 그의 이와 같은 행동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며 그들을 더욱 깊이 결속시키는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이러한 팬과의 관계는 임영웅이 음악뿐만 아니라 그의 사람으로서의 가치를 계속해서 확립할 수 있도록 하는 원동력이 됩니다. 임영웅의 사회적 책임과 영향력. 임영웅은 단순히 음악인으로서의 역할을 넘어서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의 팬클럽인 해나루 영웅시대는 매년 기부 활동을 통해 지역사회에 선한 영향을 끼치고 있으며 임영웅 또한 이를 지지하며 함께 참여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활동은 그가 단순히 연예인이 아니라 사회의 일원으로서 책임감을 가지고 행동하는 사람임을 입증합니다. 임영웅은 기부나 봉사활동을 통해 그가 받는 사랑을 다시 사회에 환원하는 방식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그는 각종 기념일에 맞춰 팬들과 함께 지역사회에 기부금을 전달하거나 어려운 이웃들을 돕기 위한 활동에 참여해왔습니다. 임영웅의 이러한 활동은 그가 단순히 스타로서의 이미지를 넘어 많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인물임을 보여줍니다. 임영웅의 팬들은 그가 이끌어가는 기부 활동에 자발적으로 참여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그가 만든 팬 문화를 더욱 확장해 가고 있습니다. 팬들은 단순히 그를 응원하는 존재가 아니라 그가 보여주는 선한 영향력에 동참하고 있으며 임영웅은 그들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달하는 중심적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임영웅의 행동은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며 그의 이름이 남긴 사회적 영향력은 점점 더 커질 것입니다. 언론의 비판과 그에 대한 반응. 임영웅은 그동안 많은 언론의 주목을 받으며 긍정적인 평가뿐만 아니라 일부 비판도 받았습니다. 특히 임영웅의 팬들과의 관계가 너무 깊고 밀접한 나머지 그가 지나치게 팬 중심적인 이미지로 비춰질 수 있다는 지적이 있었습니다. 일부 언론에서는 그가 팬들에게 너무 많은 의존을 하고 있으며 팬들에게 과도한 사랑을 받는 것 같다는 비판을 제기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임영웅은 이를 수용하며 자신이 팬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이 관계가 가장 중요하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임영웅의 입장에서 팬들과의 관계는 단순한 유대감을 넘어 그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될 수 있습니다. 그는 팬들이 자신을 지지해주고 사랑해주는 만큼 그들에게 더욱 많은 사랑과 감사를 표하며 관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팬 중심적인 관계는 임영웅의 이미지가 단지 무대 위의 가수로만 여겨지지 않도록 하며 그를 인간적으로도 많은 사람들이 존경하게 만듭니다. 또한 언론에서 제기된 비판에 대해 임영웅은 언제나 자신의 입장을 밝히고 팬들과의 관계를 중요시한다고 밝히며 팬들에게 큰 위안을 주고 있습니다. 그가 이렇게 공개적으로 팬들과의 관계를 소중하게 여기는 이유는 그가 믿고 있는 것이 바로 팬이 없다면 자신도 없다는 진리이기 때문입니다. 임영웅은 팬들에게 그의 모든 것을 나누고 그들의 존재를 존중하는 마음으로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임영웅의 스타덤과 미래의 비전. 임영웅은 단순히 대한민국에서 유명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세계적인 아티스트로 성장할 가능성도 충분히 갖추고 있습니다. 그의 음악과 사람으로서의 매력은 국내를 넘어 해외 팬들까지도 끌어들일 만큼 큰 영향력을 미치고 있습니다. 그의 향후 활동은 단지 트로트 장르를 넘어 다양한 음악적인 도전과 새로운 스타일을 추구하는 방향으로 나아갈 것입니다. 임영웅은 최근 스타덤 순위에서 이 주 연속 일 위를 기록하는 등 그가 글로벌한 팬층을 형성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그의 팬들과의 소통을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과 프로젝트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확장될 것입니다. 팬들과의 관계는 임영웅이 앞으로의 음악 활동을 지속할 수 있는 원동력이자 그가 어떤 어려움이 닥쳐도 극복할 수 있는 강력한 힘이 될 것입니다.
임영웅은 이제 단순한 스타가 아닌 그의 팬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이야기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새로운 도전과 변화를 시도하며 음악과 사람으로서 성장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와 함께하는 팬들은 그의 음악적 성장은 물론 그의 인간적인 성숙을 지켜보며 함께 성장할 것입니다. 결론, 임영웅의 이야기를 만들어가는 사람들. 임영웅은 그가 이루어온 많은 업적들로 인해 한국 연예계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으며 그가 이끌어가는 팬문화와 선한 영향력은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그는 그저 유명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팬들과 함께 성장하고 발전하는 스타, 그들의 삶에 깊이 영향을 미치는 인물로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가 만들어가는 팬문화는 단순히 팬들이 그를 응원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그들이 서로를 지지하고 돕는 아름다운 공동체로 확장되고 있습니다. 임영웅은 자신의 음악뿐만 아니라 팬들과의 관계를 통해 새로운 가치를 창출하고 있으며 그의 이야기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이어질 것입니다. 팬들은 그의 음악을 사랑하는 것 외에도 그가 보여주는 인간적인 면모와 선한 영향력을 더욱 깊이 존경하게 될 것입니다. 임영웅의 이야기는 단지 그의 음악적 성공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가 만들어가는 사람으로서의 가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의 팬들과의 관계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고 그가 만들어가는 긍정적인 에너지는 그가 속한 사회와 문화에 깊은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임영웅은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과 함께 성장하며 그가 만들어가는 이야기 속에서 더욱 큰 의미를 찾아갈 것입니다.